물로 건배! 술 있는 사람은 술로 건배! 자, 오늘은 특별하게 360 사운즈 파티를 위해 준비한 게 있어요. 노력 굉장히 많이 하는 친구예요, 제가. 그래서 아, 맞다. 가기 전에 저 홍보도 좀 할게요. 저 8월 18일 날 콘서트 하거든요. 서울 올림픽, 잠실 올림픽 홀에서, 올림픽 홀장 아닌가? 올림픽 홀에서 6시에 하고요. 저 2013년에 앨범 나와요, 그때. 아, 농담이에요. 네, 아무튼, 네, 그때 콘서트 하고, 오늘 이제 특별한 걸 준비했으니까, 이게 마지막 곡이지만, 아무튼, 네, 마지막 곡이지만, 이제 비보이 공연이 준비되어 있어요. 굉장히, 대단한, 예, 비보이 형들과 함께, 그러니까 재밌게 보시고요. 마지막 곡이, 믹스테이프 낸 곡인데, 나 지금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요. 미안해요. 아, 그리고, 끝나고, 저 놀아야 되니까, 계속 제 사진 찍고 이러면 제가 못 놀아요. 전 가야 돼요, 그럼. 그러니까 다 함께 같이 놀기 위해, 그냥 놀아요. 술 먹고, 뭐 춤추고, 뭐 친구들과 함께 즐기고 놀아요. 네. 이렇게 놀고 있는데 옆에서 계속, 좀 그렇잖아요. 약간, 아무튼, 네. 그렇고, 마지막 댄서분들이 나오면, Prefix! Prefix! 예, 마지막 곡이 Body to Body입니다. Let's go!